안녕하세요. CTS 시청자 여러분, 대구 서광교회를 섬기는 김성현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주제 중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에는 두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쁨입니다. 기도는 그리스도가 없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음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행위이죠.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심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그러하기에 기도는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또한 하나님을 행복하게 합니다. 어느 집에 아내가 건강이 좋지 않아 몸져 누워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이 아내의 옆에서 남편이 지극정성으로 아내를 돌보아 줍니다. 아내가 요청한 것이 있으면 불평 한마디 내지 않고 다 들어줍니다. 빨래도 하고요, 밥도 하고 최선을 다해 아내의 요청에 반응하며 섬겨주는 겁니다. 이것을 주변의 사람들이 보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참 저 아주머니는 남편 복이 있어. 저렇게 자상하고 아내에게 헌신적인 남편이 어디에 있어? 지금 누가 높임을 받고 있습니까? 남편이지요. 이렇게 아내가 남편을 의지하고 남편에게 요청함으로 말미암아 남편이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높임을 받게 됩니다. 또 우리 자녀들이 할 수 없는 문제들에 대해 아빠가 해결해 줍니다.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는 아빠를 보면서 자녀들이 말합니다. 아빠 최고예요. 아빠밖에 없어요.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주변의 다른 친구들도 야, 니네 아빠 정말 멋있구나. 해결사 아빠가 자녀로부터 높임을 받고 영광을 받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비결은 본문 말씀처럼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 저 너무 힘듭니다. 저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정말로 죽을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절하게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내가 너를 건져줄게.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동업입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응답을 체험하면 행복한 성도가 됩니다. 이렇게 행복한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도 행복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행복을 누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